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느덧 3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종려주일인데 이번 주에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말씀드릴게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그래요, 친구들, 하나님의 보물이 바로 친구들이에요. 그 사실을 알고 우리 함께 더 찬양해요. 하나님의 형상 나에게 너무나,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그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서 거룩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송 할게요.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해요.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온 땅에 촉촉한 단비를 내려주시고 생명이 싹 틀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싹이 나고 또 온 땅이 초록으로 물들어가는 이때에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사시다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죽음을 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전할 거예요. 자, 말씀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마태복음 27장 50절 말씀. 아멘. 그래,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한번 볼까요? 이 사람들은 유대의 대제사장들이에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군인들에게 잡혀갔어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들에게 가가지고 신문을 받았어요. 그런데 대제사장들이 여러 증인들을 세웠지만 맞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들이 네가 그리스도면 말해라 이렇게 하니까 너희들이 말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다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니까 맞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무슨 증인이 필요하냐? 이건 신성 모독이다. 하나님을 모독했다 해가지고 끌고 갔어요. 그런데 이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살인을 할 수 있는, 사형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갔냐면요, 빌라도에게 갔어요. 이때 로마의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딱 보더니 여러 가지로 고발을 했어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기도 하고 혼란스럽게 하기도 하고 자칭 예수 왕이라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합니다. 이러니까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니까 맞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아무리 봐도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죄가 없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아니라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갈릴리아에서 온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빌라도는 헤롯에게 보냈어요. 헤롯도 예수님에게서 무언가 기적을 보려고 했었는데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시니까 이상해서 다시 빌라도에게 보냈어요. 근데 빌라도가 또다시 예수님을 보니까 아무리 보아도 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없다고 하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칫하면 큰일 나겠어요. 반란이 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빌라도는 바라바를 대신 놓아주려고 했지만 여기 있는 무리들은 예수 대신 바라바를 내주시오, 내주시오 해가지고 결국은 빌라도는 무리를 만족시키려고 죄 없는 예수님을 이 사람들에게 내어줬어요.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줬어요. 그 전에 채찍질을 막 했어요. 세 번이나 죄가 없다고 했지만 결국 예수님은 반란죄로 처형을 당한 거예요. 이렇게 이 채찍으로 맞았는데 채찍에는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채찍 끝에는 나비나 동물의 뼈 같은 것이 있어서 채찍을 한번 맞으면 그것이 살을 탁 해가지고 살점이 막 떨어져 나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수없이 많은 채찍질을 당해서 너무너무 지쳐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시로 만든 가시면류관, 왕관을 상징하는 가시면류관을 여기다 썼기 때문에 예수님의 얼굴에는 피가 계속 흐를 수밖에 없었어요. 피도 너무 많이 흘렸고 너무 많이 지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십자가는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십자가 나무에 달린 사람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이 십자가가 바로 자신들에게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을까요? 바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헬라인들, 이방인들에게는 이 십자가는 미련한 것, 어리석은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사람들은 그냥 죄수가 아니라 이 세상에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 살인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십자가에 달려 죽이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이 아까 목사님 뭐라고 했죠? 죄가 없다고 했죠. 그런데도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이 반란죄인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반역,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한 반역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이 십자가는 여기 팔목에다가 못을 밟고 그리고 발에다 못을 밟아서 사람을 매달아 놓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처지게 되면, 처지면 숨을 쉴 수가 없어서 계속 올리게 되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3일 동안 매달려 있는 사람도 있었다고 해요. 예수님은 이렇게 너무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을 때에도 사람들에게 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우편에 있는 강도에게 주님, 주님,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저를 생각해달라고 했던 그 오른쪽에 있었던 강도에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가장 고통스러운 때에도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는 예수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사시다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자 예수님이 큰 소리를 외치시고 영혼이 떠나가셔서 죽으시자 갑자기 성소에 있던 휘장이, 큰 무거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갈라졌어요. 예전에는 하나님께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나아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휘장이 딱 열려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누구든지 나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예수님 덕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되는데요. 첫째, 예수님은 죄가 있으시다 없으시다? 그래요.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을 때 성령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예수님 죄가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시기에도 충분한 능력과 자격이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어요. 왜냐하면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죄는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에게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죄를 대신 갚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 용서받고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친구들이 만약 잘못한 일도 없는데 누군가가 친구들에게 잘못했다고 하면 어떨까요? 정말 정말 억울할 거예요. 나는 잘못한 게 없어요. 저 잘못 안 했어요. 그런데 너 잘못했어. 네가 잘못했잖아. 그럼 너무너무 억울해서 화가 나가지고 잠도 못 잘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잖아요. 그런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모진 고통과 아픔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가장 고통스럽고 힘든 순간에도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님을 사랑하며 감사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늘 찬양해야 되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바로 나, 친구들, 바로 우리를 위한 것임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 되세요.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마치 반역을 저지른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모진 고난과 아픔과 힘겨움 가운데 돌아가셨습니다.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기 위해서 죽으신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귀한 사실을 주위에 있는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인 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고요. 우리 다음 주 부활주일에 다 같이 만나요. 안녕.